주식 투자를 좀 오래 해보신 분이라면, 이런 트레이딩을, 아니, 오래도 아닙니다. 조금만 많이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대장주는 오를 때 가장 빨리 오르고 내릴 때 가장 늦게 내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나마라고 한다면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코퍼스 코리아가 있을 텐데, 지금 이 주식도 결국에는 나락을 가고 있는 것으로 미루어 볼 때 썩 그렇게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난선 알미우라는 기업도 지금 상한가가 풀리면서 밑으로 쭉 떨어졌는데, 이렇게 순환매를 돌게 될 경우에 기대 수익률 자체가 되게 낮기 때문에 이런 것에서 매매하는 것은 손익비가 안 맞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주식을 그러니까 이 주식이 아니고요. 이렇게 순환매가 돌고 있는 주식을 자주 뭐 상따를 한다거나 뭐 이렇게 막 올라갈 때 같이 추매를 한다거나 하는 방식으로 꾸준히 한다면 사실 수익이 내기가 정말 어려운 이유가 이런 이유에서죠. 애초에 불리한 게임에서 수익을 내려고 하는 거다 보니까 정말 뛰어난 실력이 있지 않는 이상 쉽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저는 비교적 더 유리한 게임에서 쉽게 수익을 내는 것을 좀 더 추구하고 있습니다. 저도 옛날에는 그 전업으로 할 때는, 트레이딩을 거의 전업으로 할 때는 매일매일 수익을 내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있다 보니까 손익비가 막 엄청 좋은 게 아니더라도 막 어떻게든 기술로, 이게 사실 이게 기술도 있거든요. 이게 투자하는 기술도, 그런 기술로 매매를 하려고 했던 적도 정말 많았는데, 정말 나중에 결과적으로 보면 오히려 그게 더 수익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정말 좋은 기회가 나오면 그때에 맞춰서 한 번씩 매매를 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는데, 그게 훨씬 더 심적으로도 편하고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제이준 코스메틱이라는 기업도 자꾸 상한가를 들려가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제 상한가 물량도 이렇게 눈에 보일 정도로. 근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진짜 투자했다가 얻을 수 있는 폭은 정말 적은 것 같습니다. 만약에 얘가 상한가를 간다고 쳐도 다음 날에 시가갭이 뭐 얼마나 뜰 건지에 대해서도 이런 비슷한 재료로 올랐던 애들을 이제 데이터로 이제 다 확인해 봤을 때 그렇게 상승 여력이 많지는 않은데 하락할 수 있는 건 정말 여기까지도 하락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손익비가 오히려 거꾸로 간다라고 생각을 해서 투자하지 못하겠고, 그 다음에 제가 뭐 이렇게 보고 있는 이제 검색식 같은 게 있습니다. 이런 거는 지금 정말 짧은 시간에 강하게 돈이 들어오고 있는 것이 누구인가 어디인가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되게 중요한 이유가 아무도 보고 있지 않은 기업에 짧은 시간에 갑자기 큰 돈이 들어온다는 건 어느 누군가가 갑자기 뭐 진짜 아무도 보지 않는데 그렇게 큰 돈을 넣는다는 건 그것만의 의미가 있겠죠. 뭐 물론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사실은 매집할 때 그렇게 많이 매집을 합니다. 아무도 보고 있지 않은데 갑자기 큰 돈으로 주식을 쓸어 담는다는 건 세력일 수밖에 없고, 세력이 오로지 세력만 존재할 수 있는 구간인 거죠. 그래서 그런 것을 전 세력존이라고 부르는데, 그런 세력존을 보고 난 다음에 좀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도 합니다. 이런 것은 이제 기술의 영역이에요. 이게 기술적인 것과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원론적인 것, 이 두 가지가 잘 결합이 돼서 투자를 해야 되는데, 예, 그러다 보니까 좀 설명하기가 이것도 설명하다가 저것도 설명하다가 좀 난해하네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노트북에가 훨씬 더 많이 있는데, 옛날에 쓰던 게 훨씬 더 많은 기법들이 있는데, 이게 기법들을 계속 연구하고 좋은 기법들은 이제 계속 활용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뭐 이런 기법 같은 경우는 이제 신규 상장한 애들, 그러니까 이거는 옛날에 2020년, 네, 작년이죠. 작년에 잠깐 조사를 했었던 건데 최근에는 어떤가 해서 신규 상장한 애들의 경우 당일에 얼마까지 올라가느냐에 관한 겁니다. 그래서 당일 공모가가 따상인지 공모가를 하회했는지 상회했는지에 따라서 주가가 얼만큼이나 올라갈 수 있고, 뭐 만약에 부러졌을 때는 얼마만큼이나 손실이 날 수 있는지를 다 계산을 해서, 그런 다음에야 네, 이제 저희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상 잠재 수익률과 예상 손실률을 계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요거는 마찬가지로 이제 상한가 다음 날 신규 상장주가 상한가를 가면 간 주식 중에서 그 다음 날 시가가 어땠고 고가가, 저가가, 종가가 어땠는지를 다 조사해서 그러면 신규 상장주가 상한가를 가게 된다면 나는 이 상한가 직전에 매수를 해서 다음날 시가 갭을 먹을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을 그런 기술을 쓸 건가, 그런 투자 기법을 쓸 건가를 이렇게 미리 계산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수익이 날 때는 얼마가 나고, 만약에 내가 손실을 보게 된다면 얼마만큼의 손실을 볼 수가 있는지를 이렇게 계산해서 손익비를, 결국에는 손익비를 계산하기 위해서 이걸 하는 겁니다. 이렇게만 그렇다고 그냥 이렇게만 해서 그냥 이대로 이거 기법 좋네, 이대로만 투자해야지 하고 꼭 그대로 투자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투자의 가장 핵심은 맞지만, 그 다음에는 이제 투자에 진짜 들어가기 위해서 기술적인 걸 정말 많이 봅니다. 차트도 당연히 보고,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이런 호가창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 호가창에서 정말 많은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사실 차트는 좀 후행성이지만 호가 같은 경우에는 동행하고 있거든요. 지금 현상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호가를 보면서 지금 세력의 의도는 어떤지, 개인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보고, 그 다음에 저는 우량주도 많이 투자를 하는데요. 우량주도 단타를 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그러니까 우량주도 그렇고, 이렇게 설명하려면 정말 길지만, 급등주도 그렇고 결국에는 매매를 들어간다, 진짜 그 손익비가 좋아서 매매를 들어가야겠다 라고 했을 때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주포가 누구인가를 알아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 주포라는 것은, 주포는 가격을 움직이는 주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좀 많이 올랐던 기업, 이 SK라는 기업을 보면 지금 3%까지 끌어올리는데 어느 주체가 이 3%를 끌어올렸는가를 알아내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면 뭐 이런 거를 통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이 사모으고 있네. 근데 그 중에서도 외국인이 그냥 오늘 하루 종일 싹쓸이하고 있구나. 그러면 오늘 이 SK라는 기업을 끌어올리는 주체는 외국인이겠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프로그램 매매 같은 것도 같이 보면서 이거는 저거구나. 그 지수에 대한 프로그램 매매고요. 이런 프로그램 매매 같은 것도 보면서, 아, 이게 지금 외국계 기관에서 이렇게 프로그램으로 계속 하루 종일 쓸어 담고 있구나 라는 것을 보면서 얘 주포는 누구인지 알게 되고, 그런 그 주포의 움직임에 맞춰서 제가 또 투자를 할 수가 있겠죠. 뭐 급등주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외국인이다 개인이다 이런 식으로 알아내는 건 아니고, 예를 들면 뭐 이렇게 큐로컴이라고 칠까요? 얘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무도 보고 있지 않는데 갑자기 큰 돈이 들어오는 이런 순간은 이제 오로지 세력이 그냥 거기에 있는 주식을 다 싸그리 사모았던 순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조용한 주식을 누가 보고 있겠습니까? 근데 갑자기 이렇게 여기까지도 완전 조용하다가 갑자기 엄청나게 큰 돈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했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냥 그 누군진 정확히 누군지는 알 수 없지만 그 세력이 다 사모은 시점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시점에서 세력의 평단가는 얼마인지를 대충 계산을 해서, 그러면 그 평단가는 뭐 여기일 것이고, 그러면 얘가 조정을 받더라도 뭐 여기는 깨지 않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거고, 뭐 아니면은 뭐 이렇게 뭐 며칠 뒤에 이 정도까지 주가가 내려왔을 때 얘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샀는지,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팔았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지금 물량이 얼마나 남아있을지 이런 것들을 이제 뭐 계산을 하면서 주포의 움직임에 맞춰서 그럼 얘가 더 떨어질 수도 있겠다. 그러면 더 떨어질 수 있다는 건 내가 더 낮은 위치에서 샀을 때 손익비가 더 올라간다는 것이니까, 물론 상승 모멘텀이 남았다는 가정 하에서요.
상승 모멘텀이 이만큼이나 남았는데 지금 주가에서 밑으로 이만큼까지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구나, 주포의 움직임을 보니까. 그러면 여기서 산다면 손익비가 훨씬 더 늘어나게 될 테니 차라리 여기까지 기다리자. 아니면 여기서 뭐 절반만 매수하고 여기서 내려왔을 때 더 절반을 매수하는 방식으로 시나리오를 바꾼다던가 약간 그런 식으로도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진짜 살 게 없어요. 이게 삼부토건 같은 경우는 이게 문제가, 이런 것들은 제가 아예 안 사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 이 지금 대선 관련주들이 순환매라는 거, 그러니까 오늘의 대장주와, 대장주라는 것은 그 테마, 같은 테마에서 가장 높게 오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게 계속 바뀌는 거예요. 매일매일 바뀐다는 건 오늘의 대장이 내일은 그냥 뭐 완전 관련 없는 기업이 돼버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내가 먹을 수 있는 상승 가치가 원래 그냥 하나의 기업이 쭉 갔다면 이만큼이었을 텐데 이것을 다른 기업들이 다 나눠 먹으니까 이미 지금의 위치가 여기인데 올라갈 수 있는 폭도 요 정도밖에 안 된다면 정말 아쉽겠죠. 근데 더군다나 이 삼부토건이라는 건 2등주입니다. 이게 대장이 있고 1등이죠. 그리고 2등, 3등 뭐 이런 식으로 어떤 테마가 형성이 된다면, 테마가 형성된다면 이런 경우로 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물론 개별적으로도 그냥 한 주식이 그냥 그 테마를 이끌어가는 경우도 물론 존재하지만요. 근데 대부분 좀 이런 식으로 움직여지는데, 그러면 대장이 그냥 한마디로 표현하면 가장 많이 오른 놈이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으로 많이 오른 놈, 그 다음으로 많이 오른 놈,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저는 대장을 거래하는, 대장만 거래를 합니다. 예, 왜냐면 이 대장주들은 가장 많이 오르고 가장 그 테마에서 가장 큰 힘을 받기 때문에 상승 모멘텀도 엄청 클 뿐더러, 실제로 이거는 주식 투자를 좀 오래 해보신 분이라면, 이런 트레이딩을, 아니, 오래도 아닙니다. 조금만 많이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대장주는 오를 때 가장 빨리 오르고 내릴 때 가장 늦게 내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기본적으로 태생 자체가 손익비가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2등이나 3등은 3등이 먼저 떨어지고, 그러니까 오를 땐 대장이 가장 빨리 그리고 많이 오르는데, 떨어질 때는 거기서 이제 떨어질 때는 3등이 가장 먼저 떨어지고 그 다음 2등, 그 다음에 대장 순으로 떨어지게 돼서 대응할 수 있는 시간도 충분한 것이죠. 대응할 시간도 충분하고 특별한 경우엔 2등, 3등 날아가도 대장은 날아가는 경우까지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손익비가 좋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저는 대장만 거래를 하는데, 이 지금 삼부토건이라는 것은 예, 2등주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거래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진짜 살 게 없긴 하네요. 물론 제가 투자 전략이 더 다양했더라면 뭐 오늘 같은 장에서도 살 게 있었겠지만, 뭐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해서, 예, 저도 많이 부족해서 제가 가진 어떤 기술적인 면모나 그런 바운더리가 넓지 못해 많이 매매할 게 없습니다. 우량주도 매매를 하는데 오늘은 또 마땅히 그렇게 썩 마음에 드는 게 없네요. 우량주도 좀 특별한 이슈가 있어 보이는 애가 없어서 배고픈데 일단 밥이나 먹으러 갔다 와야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만약에 또 거래를 오늘 만약에 하게 된다면 영상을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먹으러 나가는 길에 제가 원래 오늘은 이제 그 아까 전에 뭐였죠? 네, 코퍼스 코리아가 이제 좋은 그런 흐름이 안 나오면 아마 거의 매매를 안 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오히려 더 좋은 게 나왔었습니다. 골드퍼시픽이라는 기업인데, 이 기업의 재료가 일단 되게 좋았었어요. 네, 뭐였냐면 이제 코로나 이제 임상 이상 이제 기대감이었었는데, 지금 코로나 4단계 격상으로 인해서 이제 코로나 관련된 그런 게 당연히 오늘은 주도 테마가 될 것이고, 이것에 관련해서 조금 더 강한 재료가 있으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골드퍼시픽이 나왔었습니다. 제가 이제 매매했던 가격은 이제 이것도 차트 제가 실제로 거래했던 내역을 보여드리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제 이 지점에서 매수를 했었어요. 사실 조금 더 좋은 지점에서 매수를 할 수도 <clears throat> 있었지만 제가 이제 밥 먹으러 이제 가는 길에 핸드폰으로 하다 보니까 일단 이 지점에서 그래도 나름 괜찮게 매수를 했었고, 이게 오늘 상한가는 무조건 찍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오늘의 그 좀 완벽한 주도주가 일단 하루 동안 없었어요. 그래서 임상 이상에 대한 기대감 정도고, 그 다음에 코로나 4단계 격상, 이게 두 개가 맞물리면서 골드퍼시픽은 오늘 상한가를 무조건 찍을 것이다. 다만 찍고 내려올 수는 있겠지만 상한가를 한번 찍기는 할 것이다 라는 그런 확신이 있었고, 그러면 이제 손익비를 따져봤을 때 제가 이 위치에서 생각을 하면 상한가를 갔을 때 약 한 3%가 조금 넘는 수익이거든요. 거기서 이제 상한가로 마무리를 한다는 가정하에 다음날 시가갭까지 생각을 하면은 거의 약 10% 정도의 기대감이 있었어요. 하지만 만약에 내가 얘를 손절을 치게 된다면 대략 3%, 2%에서 3% 정도의 수준에서 손절을 칠 수 있을 것이고, 만약 상한가는 거의 무조건 찍는다고 생각을 했었으니까 이렇게 상한가를 들어간 이후에는 상한가에 엄청나게 많은 물량이 걸리기 때문에 충분히 내가 대응을 한다면 더 적은 오히려 수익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얼마든지 수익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판단이 서서 이 종목이 정말 좋아 보였는데, 다만 문제가 이제 제가 이제 밥을 먹으러 가는 거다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대응을 실시간으로 할 수도 없었고, 많은 비중을 실는 것도 리스크일 거고, 그 다음에 뭐 내 예상과는 언제든지 시장은 다르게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응을 하기가 힘들 수도 있어서 그냥 스탑 로스라는 걸 걸어 놨었습니다. 이제 스탑 로스라는 거는 내가 정한 기준가에 도달하게 되면 자동으로 손절이 나가게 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3%로 걸어 놨었고, 비중은 20%, 제 투자금의 약 20% 정도 그냥 거의 안 담은 거죠. 예, 그 정도만 담아놨는데, 진짜 아니나 다를까 제가 딱 손절한 거기가 저점이었더라고요. 참 신기하죠. 예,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정말 뭐 아쉬운 하루이긴 했지만 뭐 어차피 첫 번째 스타트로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약간의 손실을 보긴 했지만 한 손실 퍼센트로 따지면 총 투자금의 한 0.6%, 한 0.6% 정도 될 것 같네요. 한번 볼까요? 일별 실현 손익. 예, 보시면 3.26%의 이제 손절이 나갔는데 제 총 투자금의 20% 정도이니까, 네, 한 그러면 0.64, 역전 한 66, 65? 한 0.65% 정도 되겠네요. 네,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이전에도 계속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었고, 이거에 관해서 투스텝 카페에 들어오시면 제가 사생활 엿보기에서 일단 계좌 뭐 인증, 뭐 사실 뭐 이 적은 돈을 뭐 인증하는 것도 좀 웃기긴 하지만, 네, 이렇게 투자했었던 거, 네, 세미시코와 네이버. 아무튼 그래서 뭐 아주 작은 돈을 뭐 사실 원래 이것조차 매매를 안 하는 게 베스트긴 한데, 제 생각엔 너무 좋았어 가지고 이게 한번 해볼 만하다 생각해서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내일은 조금 더 좋은 기회에서 제가 제대로 대응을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이제 특징주 같은 것들을 좀 보면, 범양건영, 이낙연 관련주로서 원래 이전에 남선 알미우가 이제 대장이었었는데 오늘의 시작에서는 대장이었는데 얘가 잠깐 빠져있는 동안 범양건영이 치고 올라가서 먼저 상한가를 기록해서 범양건영이 이제 상한가로 마무리했고, 남선 알미우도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낙연 관련주가 가장 이렇게 큰 상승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골드퍼시픽, 네, 말씀드린 대로 코로나, 그다음에 원하이텍, 네, 원하이텍 이거 이제 그 윤석열 관련주죠. 윤석열로 이제 부동산 이런 관련주고, PNC테크 역시 코로나 관련주이지만 이제 진단키트 관련된 기업이고, 네, 그리고 나머지 중에서는 이제 상한가 간 건 없고 이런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 아침에 봤던 제가 그 말씀드렸던 제이준 코스메틱, 이 실적이라는 기대감 자체가 정말 큰 기대감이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상승 모멘텀이 별로 없어서 이게 상한가를 찍고 밑으로 빠졌다 하더라도 저는 이거를 안 사고 싶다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약간 이런 흐름이 너무 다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약간 이렇게 갔고, 그 다음에 코퍼스 코리아도 보면 이렇게 뭐 좋은 흐름이 계속 지속되지는 않았고, 결정적으로 저는 만약에 투자를 한다고 했다면 적어도 이 고점을 뛰어넘으면서 최고점을 뛰어넘으면서 역사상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마무리를 했다면, 하는 흐름이 나왔다면, 그러면은 조금은 그 역사상 신고가라는 것 자체가 되게 특이한 이슈잖아요. 네, 역사상 신고가라면은 뭐 그냥 단적으로 표현해서 가장 비싼 가격이 되는 건데, 그 가장 비싼 가격에서도, 역사적으로 가장 비싼 가격에서도 매수세가 몰린다는 건 그만큼이나 사람들이 이 기업에 대한, 이 재료에 대한 기대심이 많다라는 것으로 해석해 볼 수 있어서 그것이 다음날 시초가에도 반영될 가능성이 되게 큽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투자할 것도 뭐 고려는 하고 있었으나 역시나 흐름이 좋지 않게 계속 나왔기 때문에 매매를 안 했고요. 내일은 더 좋은 종목이 나오기를 바라면서 앞으로 저희 계좌가 어떻게 변하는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제 계좌를 보시면서도 참 많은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게 단타를 한다고 기술이 있다고 뭐 하더라도, 뭐 제가 막 엄청 뛰어난 기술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계속 꾸준히 그냥 뭐 한치의 손실 없이 이렇게 우상향하는 게 아니라 잃을 땐 적게 잃고 뭐 벌 때는 좀 많이 버는 이런 방식이더라도 결국에 이렇게 파동으로 자산도 올라가게 된다는 것을 아마 느끼시게 될 텐데요. 네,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